안녕하세요. HUNTER×HUNTER 제일복권을 하러 일본으로 왔습니다. 히로아카 원화전 당첨이 되어서 오사카 일정 전에 도쿄 먼저 왔어요. 히소카는 왜 넘어져 있니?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직접 돌아다니면서 쿠지샵을 찾았습니다. 하필 혼자 찾은 게 이치방 쿠지였다니 이때부터였어요. 잘못된 순간이. 제가 하기 전까지 A상만 남아있었는데 샤갈 앞에서 사 판에 뽑아버렸어요. 네, 또 저 다시 줄 서요. 네, 또 제 순서에 A상이 있었지만 십 판에 수건만 받아왔어요. 오, 이것저것 다 들어가 보다가 세 판을 발견했어요. 네, 또 망했어요. 물어봤는데 영상 촬영 안 된대요. 왜지? 오 판 도전.
절대 혼자 쿠지하지 마세요. 외롭습니다.
일본 쿠지 팁. 고르고 개수 맞는지 직원 보여줘야 함. 아상키레와 엔다르카. 나왔어요, 나왔어요. 드디어 위시가 나왔어요.
헌터헌터 최애캐는 클로로입니다. 일본어 할 줄 모르는데 그냥 아무거나 말하는 중.
그 와중에 마스코트도 하나 뽑았어요.
はい、最後 A 賞ですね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우오우오, 드디어 피규어예요. 유유유유유.
십 단 어골 속상 외롭. 숙소 가서 언니 깨운 다음 하소연 중.
마스코트 피규어랑 A상 나나카인지 아르카인지 확인하고 나가려고요. 오, 이름이가 나왔어요.
오.
다음은 과연
응.
키르아! 키르아가 나왔어요.
맞아.
나에게 이런 행운이. 우리 키르아 귀여운 거 보세요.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날이 밝았어요. 화면 조정 타임. 삼 번째 박스.
먼저 이게 뭐야?
허럴 크라피카가 나왔어요.
왜 이렇게 잘 뽑아?
금손.
피카. 사봤어. 제발.
아,
아니, 돼지코 러리오 뭔데?
이렇게. 와, 커플.
안녕하세요. 러크라피카 커플입니다.
얘네 둘이 형제고. 짜잔. 얼굴 파츠가 두 개거든? 근데 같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하나씩인지 랜덤 그걸 모르겠어.
응. 아, 그러네. 일본어로 뭐라 했는데. 그때 오자마자 다이소에서 샀는데. 바쁘던.
아르카, 아르카네용.
뭐야, 얼굴 파츠? 아, 얘야.
혹시 것 같지?
어.
됐다. 여기다가 아르카 오점.
좋은 거 아니야?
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?
A상이 하나 빠져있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판을 찾았어요. 사 판 도전!
제발, 제발, 제발.
호.
B상 이름이, 이름이가 나왔어요.
어, B.
근데 저는 이름이 표정이 무서워서 안 좋아해요.
이름이네. 하이. 아, 없는 게 이거지. 이놈의 피거. 제발 그만.
이젠 하위상 뭐 없는지 모르겠는다.
이거.
아, 손님이 와서 시히소카를 데려갔어요. 샤발.
사 판 도전.
하이. H다. 하이. 하이. 에이.
다시 사 판 도전. 이제 안 나오면 털어야 해요.
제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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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. 하이.
어, 어, 이, 뒤에 필요 없는 거라 했나?
아장 레오리오.
어.
어, L.
아, 안 돼.
어, 아,
H. I.
응,
G. G가 그거 아닌가? 그치?
응.
처음 봐. 아저씨 우리 거기 갔어. 아, 힘겨워서. 어, E. A.
어, 왜? 앞에 다 모여있었네?
그러니까.
그걸 뒤적뒤적거려갖고 못 찾았네.
내 말이. 이것저것 파스타하고 굉장히 편해 보이네요. 송이 종류. 아, 너무 많다. 왜 이렇게 많아. 종이판 가져가자.
종이빵 가져간다 그래.
I want this paper. I.
가져와서 너가 붙여. 어, 아니다. 가져간 다음에 너가 붙여.
H? 하나 남았다.
아, 헌터헌터 다 찾았으니까 우리 카페 가자.
우리 히소카 안 찾았어.
어?
히소카를 안 찾았어.
아이소카? 갑자기 어지럽네.
어, B.
아, 더워. 바람이 오른다.
마실 거면 마셔야 돼.
들고서 가자. 끝. 하이. 피니시.
전화해서 풀어달라 해야 되겠다. 핸드폰 로그인이 안 돼.
H. H가 많이 남았더라고. Y 없나 봐.
짱 히소카.
하나 더 나왔지.
에, 히소카. 응.
어쩔 수 없지. 여긴 나온 거 없잖아, 이제.
A. 아, 아, 맞다.
이 나왔어? 없어.
나 왜 A 뽑혀가고 있었어?
음.
애쉬. 하이.
필요한 거?
응, 아, 이거 제일 갖고 싶었어. 나 뭐라 하네.
요거 없잖아.
A 없다. A 돈 없다, 돈. 돈 나오는 거. 아니, 아니, 왜 쌍? 오래. 오, 얘도 없어. 환영여자네.
뭐라고? 그래서 뭐야?
어? 아, 똑같은 거 또 뽑았어.
아, 뭐 좋지 뭐.
아, 하필. 아니야. 네. 오, 없어. 두 개는 없네. 아, 아 괜찮아, 쟤는. 아, 아, 아.
아, 아.
아, 돼지콩. 초점이 안 맞네. 제발 본.
어? 나왔다.
얘만 없는데 얘는 없어도 돼.
아, 있어야지.
있었으면 너무
필수 있어야 돼. 뜯어보면서 가야겠다. 제발. 안 보여.
뭐야?
어?
뭐야? 얼굴 아, 여기 얼굴이다.
보이나? 안 보여.
눈 같은데? 뜯어볼까? 여기만? 어, 헛까진다. 아, 그 아니야. 얘 얼굴이야.
카메라 앞쪽에 있어야 티날까?
스티커 뭉텅이 샤갈.
응, 귀여워. 뭔 소리.
내가 사진 보여준 것처럼 막 말하는 거. 지금 안 하잖아.
늦잠 자느라? 아니, 나중에 이번 주에 하잖아요.
아니, 이거 벌써 깔아?
원래 일주일 전쯤부터 팔아요.
아니, 피규어 나오면 사고라서 안 되는데? 버리고 갈 순 없잖아.
제발.
오늘 나온 거네?
응. 그러니까.
어. 노랑이 모자.
아, 싫어. 아, 뭐. 아, 씨. 아, 야야, 또 왔어. 아, 아, 맞다.
나왔어?
응.